Lucky lucky my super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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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 lucky lucky my super.
저희 앞에서 뒤로 돌아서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했죠. 왼발 짚는 것까지. 그 다음에 다리 모은 채로 그대로 손을 손바닥이 위쪽을 향하게 두 손을 포개주시고 앞으로 찔렀다가 반대로 뒤집어주세요. 찌르고 뒤집고. 그 다음에 어깨로 가져와 주시면 돼요. 어깨로 가져오시는 그때 다리를 벌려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에 양쪽 팔꿈치를 안으로 굽히시면서 오른발을 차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사가 낯선 너의 번호까지 이렇게 까지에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손바닥, 손등 벌리고 치고 난 다음에 왼발을 오른쪽으로 모으시면서 어깨를 돌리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방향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팔꿈치가 먼저 앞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돌리시면서 발을 모아주세요. 그러면 차고 난 다음에 돌리시면서 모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양옆으로 내려주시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손 내리는 것까지 하셨으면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 보내시면서 손으로 쓸어주세요. 엉덩이부터 옆구리까지 이렇게 버린 버리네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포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손을 포개주시고 아래로 누르시면서 오른발 옆으로 이렇게 그러면 버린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Y 하실 때는 손을 Y 새끼손가락부터 깍지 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꾸만 할 때는 세 걸음 종종 걸음으로 자꾸만 세 걸음 걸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동할 게 없으니까 그냥 제자리 걸음 할게요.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게 왼발까지 끝났으면 그대로 손바닥 손등 벌리고 까지 그 다음에 돌리시면서 내리고 그 다음에 엉덩이 오른쪽 왼쪽 하시면서 옆구리까지 쓸어주시고 아래로 깊이 꾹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자꾸만 걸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트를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and 8, and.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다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 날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 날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 날.
저희 자꾸만까지 끝났죠? 자꾸만 하고 나면 손을 허리손 이렇게 해주시면서 오른발 왼발 걸을 건데 왼쪽으로 돌아서 뒷모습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자꾸만 왼날 이렇게 오른발 왼발 짚어주시고 이때 마지막 왼발 짚을 때는 엉덩이를 왼쪽으로 다시 해볼게요. 자꾸만 왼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시선도 같이 왼쪽으로 봐주세요. 그 다음에 손가락 1 만드신 채로 한번 깠다 그 다음에 쭉 자꾸만 왼날 하셨으면 왼날 한 번 더 나와요. 그 왼날에서 한 번 더 해주시고 왼날 하셨으면 흔들 까넛 할 때 어깨를 두 번 으쓱으쓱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 손은 펭귄 손으로 왼날 흔들 까난 이렇게. 그 다음에 네 걸음 걸으시면서 다시 앞을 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돌게요. 바짝 다가와 이렇게 그대로 펭귄 손 네 번. 총 6번이죠. 그래서 왼날 하시고 두 번 제자리, 그 다음에 네 걸음. 그 다음에는 자유로운 포즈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처음에 한 손으로 그 다음에 두 손 하 이렇게 할 거거든요. 편하신 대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일단은 두 손가락으로 눈썹 위, 그 다음에 두 손으로 눈썹 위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세요. 생각이 안 나시면 그 영상 보시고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꾸만 하고 나서 오른발 왼발 하시면서 허리손 왼날, 그 다음에 왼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보이 하 이렇게 <laughs> 갑자기 목소리가 좀 커졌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5, 6, 7, and 8, and 1, 2, 3, 4, and 5, and 6, and 7, 8, 2, 2, 3, 4, 5, 6, 7, 8.
자꾸만 왜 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Lucky luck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